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태훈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 후마파이낸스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후마파이낸스 코인 어제 신규 상장을 했고요. 상장 이후 굉장히 큰 변동폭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단타 매매에서 수익 챙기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반대로 많은 개인분들 손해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한테 상담 많이 해주시는데요. 물려있는데 어떡하냐, 혹은 강한 거래량에 단타 진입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저랑 상담하신 분들 제가 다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이 후마파이낸스 경우에는 금융 인프라 혁신을 지향하는데 다양한 수요 대응 가능하고요. 높은 거래량을 바탕으로 유동성 확보 및 시장이 활발합니다. 다만 규제 경쟁 리스크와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분야 경쟁 심화 및 제도권 진입 장애 위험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셔야 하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게 예전 같은 시장이 아니니 크게 욕심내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꾸 크게 욕심내서 수익도 못 챙기고 오히려 물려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시장은 그런 포지션을 취할 시장이 아닙니다. 물론 추가 상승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중국 관세 이슈랑 더불어서 전쟁 이슈 아직 조정받을 만한 여지가 충분히 남아 있고요. 지금 비트가 고점 대비해서 알트장에 전혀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한다면 세력들이 붙어있는 코인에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한데, 문제는 이런 코인들 들어갔다 결국엔 타점을 놓치고 단타로 먹으러 들어갔던 코인인데 불구하고 장기 투자로 길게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다행인 부분은 제가 이 후마파이낸스 코인 세력들이 지금 어디쯤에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지, 반등을 한다면 어느 부분까지 상승을 할지, 또 만약 이탈을 한다면 어디를 이탈해서 개미들을 다 죽이고 갈지, 그거에 대한 비교 분석을 제가 완료한 상황입니다. 이 해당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연락처 010-5095-3383 제 개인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요. 제가 아무런 조건 없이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해당 코인 이외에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복리의 마법으로 구독자분들의 시드를 책임져드리고 있고 다른 코인에 대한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전 코인 시장처럼 빨간불 켜진 코인이나 안 올라간 아무 코인 매수한다고 상승하는 시장이 절대 아닙니다. 코인 시장 또한 개인들 자금을 잡아먹기 위해 많이 발전하였기 때문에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복잡하게 바뀐 상황이고요. 결국에 트렌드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면 본인만 손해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 이 어려운 시장에서 제대로 터닝포인트 잡으시고 지금이라도 수익 좀 잘 챙겨보고 싶다 하시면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구독자분들도 하실 수 없는 게 아니라 할 수 있지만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는 방법만 몇 가지 바꿨는데 계좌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방법 또한 구독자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